안녕하세요. 예. 오늘은 조금 멀리 나왔네요. 염소들 보니까 염소가 되게 좋네요. 좋아가지고 좋은 염소들 눈요기 하시라고 제 영상 하나 남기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염소가 좀 많이 좋아요. 한번 보시죠. 보호종 농장인데 염소가 대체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아우, 건초가 그냥 쭉 그냥 매달아 놨습니다. 여기는 비거세칸, 예, 비거세인데 다 거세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예. 근데 비거세도 염소가 좋습니다. 얘들도 거세입니다. 예. 참 불합가기 아까운 애들이 여기 많이 들었어요. 예. 좀 괜찮은 애들이 많이 있는데 다 거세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전문 보호농장입니다. 예. 얘가 종자 쓰는 애 같네요. 수컷 종자 좋습니다. 예. 이거 검정색 모축. 되게 좋아요. 예. 검정색 모축 아주 좋습니다, 이거. 예. 요쪽도 지금 거세, 비거세 칸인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비거세. 여기는 거세가 안 된 것 같아요. 아직 어린 개체들입니다.
수컷 이놈도 좋네요. 예, 이거. 이거 보호치고 좋습니다. 예, 아주 뿔도 잘 넘어가고 좋습니다. 아직 한참 어려 보이는데 좋습니다. <laughs> 이 녀석은 아주 팔자가 늘어졌네요. 예, 아주 그냥 팔자가 늘어졌습니다. 아, 모축이 아주 좋네요. 예. 아우, 새끼들도 좋아요. 암놈들. 예. 아주 관리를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예, 새끼들이 뭐 설사하는 거 한 마리 없이 아주 관리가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. 예. 아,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.
혈 관리가 잘 돼 있어요. 염소 농장이 뭐 마땅히 뭐 꼭 집어서 나쁘다 하는 염소가 없을 정도로 혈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예, 보호종 염소들인데 좋습니다. 아, 이거 검은 거 이것도 좋네요. 저는 제 개인적으로 이런 투톤보다는 검정색, 갈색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기 갈색 종도 되게 많아요. 이거 포스 좋습니다. 이놈 잘생겼네요. 예. 뿔도 잘 넘어가고, 이 녀석 좋습니다. 대략 한 120kg 정도 나갈 것 같은데, 아, 예, 좋습니다. 아니, 골격이 쫙 벌어져 가지고 아주 순놈으로나 제격이네요. 나이는 한 2살 정도 돼 보이는데, 아, 좋습니다. 아주. 종자 쓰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한 3마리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마리수는 한 200여 마리 되는 것 같은데, 아, 염소 좋습니다. 아유, 이 녀석은 귀때기가 부채질해도 될 정도입니다. 부채질. 아이고, 대박입니다, 이건. 네. 아, 이 녀석도 종자하는 녀석 같습니다, 이거. 네. 근데 이 녀석은 좀 연식이 돼 보이네요. 예. 좀 나이 좀 조금 있어 보입니다. 아, 새끼는 잘 나올 것 같아요. 아, 요게 요번에 새로 가져오셨다는데, 아이고, 염소 이놈도 좋습니다. 예. 보호종으로는 뭐 흠잡을 데 없습니다.
자, 오늘은 비것에 사러 왔다가 농장이 저기에서 좋은 염소들이 많아서 영상 한번 남겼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저 검정색 암컷 탐나네. 이거 어리네. 이거. 아유, 좋습니다. 이거. 감사합니다.